일단 가방에다 넣어버려서.
음.
잠시 후 시속 좀 밝아온다.
주차돼.
나 룩 어때?
그것 때문이었어.
그렇구나. 어떻게 그래서? 어떻게 했어? 그냥 봐주셨어?
다 버렸어.
진짜로?
응. 여행 경비.
미쳤네. 그게 잘 됐다고?
탑승권 확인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왜 모른 척하고 그냥 갈라 그래?
어?
왜 그냥 갈라 그래?
아, 2명です. はい. はい.
This ticket, that means you did illegal. 주차 위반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아, 네네.
네. 이거 드릴 거예요.
아, 네. <laughs> 부담.
아, 네. 담배는 차 안에서 피시면 안 되고요.
아, 네. 거든? 끝났거든?
아, 출발할 수 있을까? 응?
잘할 수 있어.
무사히 운전 시작.
대신.
아까 무섭다 그래도. 아이.
아니죠? 따다다다따.
그 끝나자마자 나오네?
따다다다따.
운전 끝나면.
되게 커. 일본 치고.
왜 나를 우습게 보지 말아줄래?
놀라운데?
얼마나 힘들게 내가 예약했는데.
예약을 하면 커지는 거야?
고민을 하면은 좋은 숙소를 가는 거지.
빨리. 차 들어와야지. 차가 들어와야지.
나 안경 완전 까매졌네? 안경 NG 아니야?
엔지면?
벗으려고. 그러면 그게 안 돼. 바운싱이 커져가지고. 레고랜드 생겼다고.
덱스에 왔습니다.
세가도 세가.
덱스에 왜 왔죠?
레고랜드랑 세가 보러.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레고 1도 관심 없네.
시아 지금 눈빛이 바뀌었어.
술 안 바뀌긴 했어. 아예 내가 금식을 하기로 생각했다면 모르겠다.
짠.
바이.
깜빠이. 맛있어 보이는데?
나는
국물 한 스푼 딱 먹어보면 알지.
일단 힘들어.
나도 힘들어. 귀엽지?
<laughs> 공벨이네.
집에서
집에서?
시드니.
이거 아주 좋은 부탄가스. <laughs> 아주 좋은 이소가스 그리고 또 그런 좋은 친구의 또 친구 그리고 얘는 좀 얘네 자식 이 위에다 붙여야 되는 거.
다 친구네.
그리고 이걸
우와. 우와. 두루루루루루. 우와.
ありがとうござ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너 산다고 했던 그거 아니야? 이거 생맹 찍어도 돼?
안녕. 청국장.
낫또?
청국장. 와, 진짜. 과연? 여기 하나 사도 되겠다. 근데 가격 메리트가 별로 없을 것 같아. 지금 약간 지금 신났는데? 넣어봐. 그냥 대충 넣어. 뭘 개켜.
기분이가
기분이가 좋거든요?
이게 없나? 이게 없나? 안 가는 거. 거에 가깝지.
여기 먹자. 여기 웨이팅 개길어, 여기도.
여기에 웨이팅이 없는 데가 없어. 그리고 이거 니트도 좋아. 추우면 바로 입어.
간다?
오, 부어, 부어, 부어.
오.
우와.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다 옆에 거, 옆에 거.
진짜 맛있겠다. 얘, 이 밥에다가 이거 건지고 볼까?
아. 아니야, 위에다 부어. 튀김 위에다 부어. 이거? 그다음에 그 키노코 소바.
어? 이게 무슨 소바?
가을은 아, 그거는 그냥 얘가 가을 소바.
가을 소바?
버섯.
아, 그러네.
이거 버섯밥. 남이 맛있게 먹어요?
네. 계세요? 마 들어있어, 마.
먹어주세요. 아, 참마.
나도 마 진짜,
진심이다.
마 완전 좋아하는데.
응.
먹는다?
응, 드셔보세요. 맛이 어때? 무슨 맛이야?
마맛. 한국에서 마 먹기가 힘들어.
맞아, 맞아.
맛있다. 너무,
모든
우와. 시바견.
대기업.
야, 사람 너무 많아.
그리고 햇반을 뿌려볼게. 우와, 짠! 예쁘다. 예쁘지?
이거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우리가 일본에서 먹는 게 중요하지, 그게 중요해?
맞아. 오다이바 보면서.
이제 드디어 후지산에 갑니다.
유튜브 울렁증 있어?
울렁증 있어.
왜 멘트를 못해?
오다이바에서 열심히 놀고 건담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집에 가서 쇼핑도 하고
약간 초등학생 봐.
나 초딩. 되게 차 움직임이 많이 가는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렇게 되구나.
일로 가야지.
나 저기서 바로 오는 건 줄 알고 깜짝 놀랐어.
합류해야지.
저기 로손으로 들어가자. 로손에서 좀 찾아보자. 로손 털자. 4.5km 남았어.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맛있겠다. 즉석 코너 털자. 특별한 과자들. 됐어. 충분해, 충분해.
네, 감사합니다.
지금 소개 영상 하나 찍어야겠네. 먹으면서.
근데
はい、封ないごめん、2枚入れるね。はい。
だったらこれ。
あ、でも、よく
はい、たくさん楽しんでください。今これ日本語のを出しますね。
あ
この辺りの観光場所ですね。
あ、はいはい。
田舎なのでオープン遅くて閉まるの早いです。ここオープン時間です。
はい。ああ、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場所によって割引。
뭐지?
아, 엘리베이터가 없구나.
B213 여기다.
오빠가 맨날 말하던 건데?
왜?
B13-3. 따따라.
후지산 클래스.
우와.
우와.
안에는 그래도 나름 리모델링 됐네.
오, 다다미방 느낌.
아, そんな感 じかな。
키 뽑아봐. 키 뽑아. 키 뽑아. 응. 다다미방.
行きます。 오.
<laughs> 진짜 <laughs> 미치겠다.
왜? 이 정도는 해줘야지.
아니.
핸드폰으로 저기 찍자. 아, 오빠 내 거 핸드폰 들고 왔어?
응. 내가 여기서 식사할 수 있어.
원래는 아.
<laughs> 진짜.
근데 이게 저녁 식사를 여기서 해주는 거고.
저기 후지산 view인가 봐.
맞아. 그거야. 여기 보여?
저기 의미하는 거야?
응.
여기 화장실 안
봤어. 잘 있어.
비가 와서 너무 아쉽지만 우리는 후지산 있는 데로 갑니다. 어? 잘 모르겠지만 아하. 이런 게 이거구나. 자전거 생각보다 많이 샀구나. 뭐 이게 가볍게 할 수 있으면 이런 것도 괜찮은 거 아니야? 약간 불어서 두부지네. 신기해. 여기서 직접 만드는 거고.
여기 훈연집 봐. 와.
냠칩.
훈연집 보면 설레 나. 바베큐 하던 생각나서.
하지만 지금 안 할 거잖아.
애들 되게
신선하게 지금 비 맞아가지고.
죽어가고 있다가 지금 물 한 모금 먹었네.
얼마나.
맞지? 이마트 느낌 물씬 나는데? 완전 멘붕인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을 줄은 몰랐는데?
일단 옆으로 맨 옆으로 가보자.
옆으로 옆으로? 아, 물어봐.
아메리카. 여기는 아메리카.
시아 물어봐. 점원분 계셔.
아, 아메리카. 이 미국에서 온 애들.
얘 진짜 커. 10,000원. 살 큰 거 봐.
에비, 에비.
이거 할까?
에비. 어, 굽자, 굽자.
와.
소금에다 구워야 되는데? 이거 하나. 끝났어.
비 맞으면 안 되는데.
진짜 보슬보슬. 촉촉한 비.
장 보는 것도 힘들어.
아, 되게 힘들어, 지금. 맛있겠다.
갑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어, 입맛 주소.
감사합니다. 줄줄?
응.
배고팠어?
배고팠나 봐. 이거 보니까 확실히 이것 봐.
후지산이 안 보여, 시아야.
없어, 그런 거. 있었던데. 어허. 진짜 멋있다.
400m 앞에서 북서쪽 방향입니다.
여기 파주지, 파주.
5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아니야?
와, 나무 되게 빽빽하니 예쁘다.
파주인데, 여기?
파주 아니라 제주도.
こんにちは。
名前よろしいですか？
あ、김시아です。
予約番号とかってあり
あ、予約、
예약번호?
これ、これ、OK。
あ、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
これ、
はい。
これ、フリーサイズ。
あはい、わかりました。
で、こ
어디 가세요?
어딘가로? 지금 후지산에 왔는데 후지산입니다. 하늘 아니고요, 후지산이라고 합니다. 아니면 난 저쪽이 후지산인 줄 알았어. 그나마 보여서. 저기가 아니라 여기. 이런 파도가 다시 쓰러지고
A few moments later.
우와, 속살 보소.
맛있겠지?
만두 비주얼은 이래도 만두도 잘 살아있습니다. 와규. 멍터리지?
어디가 미쳤거든.
이게 미쳤지 지금. 이것은 한국의 맛. 고기 짬뽕. 다 먹어가지고. 시아 진심이지?
물에 진심이지. 살렸어, 살렸어.
비는 잘 막았지만
그럼 됐지 뭐. 아이고, 완전 툭툭 넣었어. 다들 근데 그러고 있잖아.
햇살 받으러 나온 건가? 야끼소바. 내가 만든 척 밀키트.
밀키트 아니라 그냥 냉동이라고. 맛있다.
하늘 미쳤다. 야, 아침 7시 열어.
구름이랑 하늘이 진짜 너무
와, 하늘 진짜. 신났어?
색깔 보정.
이게 다 한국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이런 거 처음 봤어.
처음 봐?
의외로 보정 그게 없어. 색깔 보정하는 게.
근데 일본 사람들은 한국 화장품이 더 우수하다고 하는데.
그치? 바르는 쪽이라기보다는 메이크업 그 머리.
두 개는 먹어야겠는데? 160인데? 얘 카레 아니야, 얘? 카레 우동이다, 근데. 얘 그냥 카레 없나? 겐키. 포인트 카드 없습니다. 야, 잘 타는데?
바람이 이쪽으로 불어가지고
야.
다시 또 바람이 미친 듯이. 또 돌풍 타임.
무슨 말이야, 이거?
아마도 와규인가? 몰라.
국산 와규.
국산. <laughs> 국산이겠지? 국자는 알아.
국민 와규.
<laughs>
니는 아닌데.
저기 소는 맞아. 소육이야, 소육.
근데 내가 볼 때 올리자마자 뒤집어야 되는 수준이야.
그러네.
와, 뭐냐 이거? 보여 지금?
어, 와,
거의 용광로, 용광로. 5초 만에 애들
음,
용광로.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스모키한데?
지금 나는 훈연도 되고 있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와, 진짜 미쳤다.
이 맛에 아까 고생 좀 했지.
이거 먹을래, 그냥 나 집에서 편안하게 라면 먹을래. 맛있긴 한데,
나중에 이거 영상 보면 이거 또 이 맛 생각난다.
맛있긴 한데, 와, 너무 힘들어.
너무 고생했어. 음, 음.
바람이 너무 무서워.
이렇게 무서운 바람 처음 봤어. 이게 평지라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 주변에 뭐 막아주는 게 없으니까. 아, 그림은 진짜 아름답다. 준비되셨습니까? 고구마 살인식?
살고구마. 좋아.
얘는 밤고구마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어쨌든.
아, 구분돼 있었구나, 그래서.
너무 시야가 깨끗해서 그런가 봐. 현실이랑 약간 동떨어진 앞에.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들의 일상인데?
아하, 일상의 행복이다. 오빠, 나미님.
어?
제대로 담으려고. 홈카메라 아시죠?
이거 배터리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다 태웠지롱.
와우.
안 매워. 언젠가 또 보자.
와, 날씨 좋다.
아이, 고생했다.